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카템 기계식 키보드 주차번호판을 발견하고 바로 집어왔음. 이거 진짜 귀여워. 크림화이트 색상의 미니미한 키보드 디자인이 너무 매력적이야. 타건감도 청축처럼 찰칵찰칵 소리가 나서 스트레스 해소에도 짱. 조립은 간단해. 숫자 키캡 5세트가 들어있어서 번호 바꾸기도 쉽고 non-slip 패드 덕분에 안정적으로 고정돼서 걱정 없지. 차량에 포인트 주기 딱 좋은 아이템. 선물용으로도 완전 추천해. 너무 마음에 들어서 별 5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비쥬몰 자동차 12자리 안심번호 주차번호판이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귀여운 디자인과 미니 사이즈가 너무 마음에 들어. 모든 차종에 사용 가능하고 여유로운 번호 스티커 덕분에 번호 변경에도 걱정 없으니 완전 실용적이지. 배송도 하루만에 도착하고 포장 상태도 완벽했어. 부착형 3M 테이프 덕분에 견고하게 붙을 것 같아. 선물용으로도 정말 좋을 듯. 이 제품을 보니까 마음이 따뜻해지네. 너무 좋아서 마음에 드니깐 별 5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짱구 피규어 주차번호판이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디자인이 진짜 귀엽고 짱구의 특징이 잘 살아있어. 자동차에 귀여운 개성을 더해주는 제품이라니 이건 꼭 필요한 아이템이지. 주차번호판은 숫자도 쉽게 교체할 수 있어서 실용성도 만점. 그리고 거치형으로 안정적으로 잘 붙어있어서 정말 마음에 들어. 짱구와 흰둥이의 조합은 차량 내부를 한층 더 밝고 재미있게 만들어줘. 가격도 괜찮아서 이건 진짜 추천할 수밖에 없어. 너무 좋아서 별 5개.